문제 6-2번 볼게요. 오른쪽 그림과 같은 좌표평면 위에 두 점 A, B와 X축 위에 임의의 점 P, X축을 돌아다닌다는 소리야, 그지? 그 다음에 Y축의 임의의 점 Q, Y축을 돌아다닌다 이 말이고, AQ, QB, QP, PB, AQ, QP, PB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여라. 얘도 꺾여 있어. 그럼 뭐 하고 싶어? 보기 싫어, 그치? 근데 봐봐, 우리가 필수예제 6번에서는 하나만 옮기면 됐어, 그죠? 어차피 얘들은 하나만 움직이면 됐었는데 얘는 하나만 딱 움직이면 이렇게 이어버리면 안 되잖아, 그치? 얘는 Y축이랑 한번 만나야 되는 거고 얘는 P를 한번 만나야 되는 거니까 X축을. 자, 그러면 두 번 대칭 이동하면 되겠네요. 자, 얘는 여기서 A를 먼저 옮겨, 이렇게 해서 옮겼어. 그럼 얘는 뭐가 돼요? A prime이라고 하면 얘는 마1, 2 이렇게 옮겨지는 거야, 그치? 보이니? 잘 안 보이네. 너무 조그맣네. 다시 여기 A prime이라고 하면 얘는 마1, 2 이 점으로 초록색 점으로 옮겨지는 거야, 그치? 그 다음에 여기는 빨간색으로 할게요. 이 점이 대칭이동 그대로 이렇게 가면 이 점은 어떻게 바뀌는 거야? B prime이라고 하면 여기는 2, 마1 이렇게 옮겨지는 거야. 맞아? 자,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어디라고? 얘를 이어버린 거. 이렇게 이어버린 이 길이가 최소가 될 거야. 최소. 맞니? 그러면 여기가 뭐가 되는 거? 여기가 실제로 Q였다는 소리고 요 점이 실제로 P였다는 소리야. 맞아? 그럼 AQ, QP, PB니까 일직선 나오잖아. 됐죠? 그럼 최소값을 구하라. 그냥 뭘 구하면 된다? 이 거리를 구하면 된다. 이 거리. 얘는 보라색으로 할게요. 요만큼 거리를 구하면 되는 거라고, 거리를. 그럼 얘도 또 두 점 사이의 거리잖아, 그치? 그럼 D는 루트에 X끼리 빼서 제곱하면 3이니까 9 나오고요. 얘도 3이니까 9 나오네. 그럼 얘는 3 루트 2가 답이겠죠. 루트 18이니까. 됐죠? 무조건 이런 문제 구하라는 거 하면 대칭이야, 대칭.